다시 탑을 쌓으실 건가요?
갑자기 웬 탑, 자신이 비참하다는 푸념에 탑이라니. 은희는 납득이 가지 않았다. 병치레를 하고 나서는 끈 떨어진 연처럼 바람따라 이리저리 휘날리며 다닌다. 지금 이 집에 온 것도 개울물에 떨어진 낙엽이 되어 칠렐레 팔렐레 아무 생각 없이 흘러온 거다. 내가 여기를 왜 가야 하나, 가도 되나 한 번이라도 따지고 들었다면 이렇게 앉아있지도 않았을 거다. 이런 모습이 한심하고 비참하다는데 다시 탑을 쌓을 거냐고.
네가 할 일을 네가 만들 거냐? 그 말씀이신가요? 제가 할 일이 없고 쓸모없는 존재로 보이시는군요. 누가 어서 옵쇼 하지 않을 테니 네 판은 네가 깔아라. 아침에 일어나 비참하진 않겠네요. 당장 나를 필요로 하는 일이 줄을 설 테니까요.
문국은 지그시 은희를 바라보며 아무 반응도 하지 않았다.
만약에 제가 일을 벌려서 회사를 하나 차린다든지 무슨 일거리라도 맡는다면
맞는다면.
그건 탑을 쌓는 일이 되나요? 사람들이 하는 일이 모두 탑을 쌓는 일인가요? 번개 맞으면 한 방에 무너지고 그 안에 있던 사람들은 추락하는 세상의 모든 일이 바벨탑인가요? 나중에 추락하지 않으려면 아무 일도 안 하고 있어야 하나요?
문국은 옆으로 밀쳐놨던 탑카드를 다시 테이블의 가운데로 갖다 놓았다.
탑에서 가장 핵심적인 게 뭐였죠?
핵심적인 거요?
뭐가 제일 먼저 눈에 들어왔나요?
은희는 탑카드를 봤을 때 제일 먼저 왕관이 눈에 들어왔다. 왕관은 권력욕, 욕망의 상징이었다. 문국은 은희가 흘려넘기고 있는 키워드를 잊지 않게 환기했다.
왕관이죠. 욕망이네요.
기억하시네요. 욕망으로 쌓은 탑이 번개에 불탔지요.
아, 맞아요. 번개가 쳤다 해도 욕망으로 쌓은 탑이 아니었다면 무너지지 않았죠.
욕망과 원하는 건 차이가 있어요.
욕망과 원하는 것의 차이요?
욕망대로 안 되면 기분 나쁘다고 하셨죠. 기분 나쁜 이유는 다른 사람이 비웃을까봐였고요. 욕망은 내가 남의 비웃음거리가 되지 않고 내가 남보다 잘나야 하는 욕심이 바탕에 깔려있죠.
그렇다면 원하는 것은 욕심이 아닌가요?
차이가 있지요. 간단하지만 커다란.
은희는 간단하지만 커다란 차이를 찾아야 했다. 내가 남보다 잘나야 하는 욕심. 그게 화근이었다.
남과 나를 비교할 일 없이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게 원하는 거군요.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순간은 행복하지요. 원하는 걸 하니까요. 탑을 쌓는 일이 즐거웠다면 번개가 무너뜨려도 상관없어요. 그동안 즐거웠어. 할 수 있죠.
하루 동안 문국과 했던 이야기가 하나로 모아졌다. 맥락 없이 흩어져 날리던 단어들이 차례차례 줄을 섰다. 누에고치가 뽑아낸 명주실 주변에 구슬 서말이 줄을 섰다. 하나씩 구슬 속에 실을 빼어 한 줄 목걸이가 되었다.
욕망, 탑, 기분, 스트레스, 바람, 왕관, 석류, 스틱스강, 진시황, 건강, 번개, 아메바, 해골, 가면, 전염병.
제 머릿속에 흩어져 있던 옷구슬이 줄을 서네요. 얘들은 내 앞에 서서 또랑또랑 알려주고 있어요. 스트레스라는 아이가 말을 해요. 나는 기분 나쁠 때 생겨요. 기분이라는 아이는 또 이러네요. 나는 누가 비웃을까봐 싫어요. 탑은 저에게 말합니다. 어느 누구보다 높게 쌓아서 아무도 나를 내려보지 못하게 할 거야. 그 위에 올라앉은 왕관은 또 말해요. 아무도 이 자리를 뺏을 수 없어. 내가 어떻게 뺏은 자린데. 그 말을 들은 번개가 말하네요. 내가 저놈의 왕관을 진흙탕에 처박아 버릴 테야. 매운맛 좀 봐라. 내가 살았던 세상은 이전 투구의 난리부르스 판이었네요.
은희는 턱을 괴고 앞에 앉은 문국을 바라본다.
하지만 제 앞에 형체 없이 다가온 아메바는 아무 말도 않습니다. 하지도 않는 말을 저는 알아듣네요. 너 그 아수라판에 또 들어갈 거니? 그 탑을 또 쌓을 거야? 한번 해본 걸로 성에 안 차?
은희가 노려보며 말하자 문국은 껄껄거리고 웃었다. 한참을 웃다가 겨우 숨을 돌리며 진정했다.
그 아메바에게 뭐라고 답하시겠어요?
은희는 말을 찾지 못했다.
차를 다 마셨네요.
은희가 빈 찻잔을 뒤집자 남아있던 물이 한 방울 떨어졌다. 문국은 빈 물병을 들고 나갔다. 새로운 물을 채워와 주전자에 끓이고 다 우려난 잎을 다기 안에서 꺼냈다. 마른 잎을 넣고 더운 물을 부어 뚜껑을 닫는다. 문국의 느릿한 몸짓 하나하나 눈길을 보내며 은희는 새근새근 호흡했다. 침묵이 은희의 숨소리를 들었다. 차가 다시 은희 앞에 놓였다. 가물가물한 김이 올라왔다. 두 손으로 잔을 들어 향을 맡으며 몸 안으로 들어오는 냄새와 대화를 나누었다. 문국은 그 속삭임을 엿들을 수 있었다.
나는 보란 듯이 살았어요. 남 보란 듯이. 도대체 누구 보란 듯이 살았을까? 보는 사람도 없는데 보란 듯이 사는 건 무슨 바보 같은 짓일까? 보란 듯이 사는데 남은 날 안 봐. 봐도 내 맘에 안 들게 봐. 맘에 안 들어. 기분 나쁘고 스트레스 받고. 남은 아무렇지 않은데 나만 열받고 죽네 사네 했네요. 혼자 탑을 쌓고 거기서 뛰어내리네 마네 생쇼를 했어요. 세상이 무너졌는데 내 세상만 무너졌지 남들 세상은 멀쩡해.
문국은 자신의 앞에 놓인 잔에도 차를 따랐다.
역시 자기 문제는 자기가 푸는 게 맞나 봐요.
제가 제대로 풀었나요?
정답이 어디겠어요. 자기 길을 스스로 만들어가는 거죠. 누구도 대신 살아줄 수 없는 게 인생이잖아요. 저 보란 듯이 답을 찾은 거 아니잖아요. 자신이 찾은 답으로 걸어가겠지요.
그 걸어가는 미래의 모습이 여사제일까요?
마음에 드세요?
문국의 말에 은희는 여사제 카드를 찬찬히 다시 보았다.
적어도 누구 보라고 사는 사람 같진 않아요. 마음에 들어요. 항상 자신의 무의식과 교류하는 사람이라고 하셨죠? 다른 사람 생각에 안테나를 올리고 남의 취향에 자신을 잃어버리는 사람은 아니겠네요. 흑과 백 사이에서 내 무의식을 언제나 들여다보려고 노력하고 탑에서 떨어지던 때를 기억하며 내가 다른 사람 눈에 맞춰 살지는 않나 실시간으로 경계하네요. 무엇보다 한 알 한 알 석류의 상쾌한 맛을 음미하며 살고 싶어요. 마음에 들어요.
문국은 석류를 떠올리자 어금니가 시큼해지는지 어깨를 부르르 떨었다.
왜 거짓말이라고 하셨어요?
뭐를요?
집 앞 입간판에 거짓말을 해드립니다. 서 있잖아요.
아.
문국은 시계추처럼 몸을 흔들흔들 움직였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뭘요?
지금까지 거짓말이었나요?
은희는 눈을 껌벅이며 천장을 바라보기 위해 고개를 들었다. 오늘 이 집에 들어와서 문국과 나눈 이야기들을 복기해 보았다.
거짓말 같은 것도 있고 거짓말이 아닌 말도 있고 거짓이다 아니다 판단할 수 없는 것도 있어요. 예를 들면 제가 꼬꾸라진 거, 망한 거, 죽다 살아난 거, 내가 자기중심적이었던 거 다 맞추셨죠.
그 기준이 뭘까요? 거짓말과 거짓이 아닌 기준.
사실인 것과 거짓인 것이죠. 당연히.
그럴까요?
그럼요.
거짓말은 뭐였죠?
거짓말이라기보다 거짓말 같은 거요. 족집게처럼 맞힌 거요. 과거 죽다 살아난 거, 현재 내 모습을 깨닫게 한 거, 내 미래의 모습. 거짓말처럼 맞히셨어요. 사실을 맞힌 게 거짓말 같아요.
정확히는 맞힌 게 아니죠.
네, 아니에요. 딱 맞췄어요. 거짓말처럼.
저는 카드를 읽었을 뿐입니다. 그 카드의 내용에 은희님이 자신의 상황에 맞춰 나간 거예요. 제가 맞힌 게 아니고 은희님이 맞춘 겁니다. 스스로. 상호작용이죠. 카드와 나의 상호작용. 그게 거짓말처럼 느껴지는 거고요.
아, 그렇게 된 건가요? 저는 선생님이 족집게라고 생각했는데요.
문국은 빙긋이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과한 평가를 사양하는 표정이다.
거짓말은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이 아닌 걸 말할 때 거짓말이라고 하죠. 또 하나는 받아들이는 사람이 잊지 못할 때 거짓말이라고 합니다. 맞는 말을 들었는데 어쩜 그렇게 족집게 같은지 믿어지지 않을 때 거짓말이라고 하죠.
방금 제가 그랬잖아요. 거짓말처럼 맞다고요.
거짓말이냐 아니냐 그걸 나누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욕망과 원하는 것의 차이와 같죠. 욕망의 중심이 남에게 있고 원하는 중심이 나에게 있죠.
거짓말과 진실도 나에게 달렸다는 건가요?
믿을 수 없는 일을 거짓말이라고 하셨잖아요. 누군가에게 거짓말이란 그 사람이 믿지 못하는 말이지요.
난 오늘 거짓말 같은 이야기를 들었어요. 처음엔 거짓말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 말이 거짓말 같지 않아요. 어떤 사실보다도 진실한 말이라고 생각해요. 말은 변한 게 없는데 내가 바뀌었군요. 바뀐 건 내가 믿게 됐다는 거고요. 점점 믿기지 않네요.
믿을 수 없는 상황이 계속됐다.
그럼 그냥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세요.
안 돼요. 사실이어야 해요.
거짓말이에요.
진짜예요. 문국은 집게 손가락을 치켜들며 말했다. 하늘에 맹세한 듯.
난 거짓말이라고 했습니다. 진짜라고 한 건 당신입니다.
좋아요. 진짜라고 믿은 건 나예요.
오늘 들은 이야기는 진짜여야 했다. 그래야 병에 다시 걸리지 않고 그래야 조금이라도 나아진다. 오늘이 제일 바닥이라는 말이 거짓이면 안 된다. 그 카드가 사실이 되기 위해서라면 앞으로 탐욕이 없는 여사제의 생활을 하리라 다짐한다. 은희는 입술을 악물었다. 은희는 온몸의 세포가 멈추는 느낌이었다. 그 세포는 형체를 거부하고 스르르 무너져 내렸다. 이상하게 바라봤던 앞에 앉은 흐물흐물한 아메바는 하얀 빛이 되어 퍼져나갔다. 대신 은희가 아메바가 되어 꿀렁꿀렁 흘러갔다. 분명한 걸 좋아하지 않는 은희는 변해가는 자신의 모습을 즐겁게 알아차린다. 흑과 백의 사이에 있는 페르세포네처럼 은희는 거짓과 사실 사이에 자리 잡기로 한다. 진짜냐 가짜냐 은희에게 중요하지 않았다. 각자 책임이라고 단단하게 다짐을 한 두 사람은 폭죽처럼 폭소를 터뜨렸다.